안녕하십니까. 유니버셜 모델협회장 김수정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많이 오셨는데요. 이렇게 좋은 일에 동참해 주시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한마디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희 협회에서 2022년부터 3월 2일부터 시작했죠. 가정 패션쇼를 하면서 하남의 여러 한부모 가족에서 처음 알며 막연하게 여자 엄마 생각을 해. 그래서 엄마와 아빠가 그러니까 저희가 시장이 아니요. 그러니까 사실 뭐 한부모 가정을 따로 나누면서 나는 뭐 도와주기만 후원을 하고 싶어. 그건 저희가 처음에 가정 부모에서 후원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회예요. 매달 두 번째. 그런데 저희가 12월 4번, 11번의 를 하겠다고 해요. 저희 협회에서 약속이요. 이 한부모 가정 필요에 대한 시니어분들, 이 시니어분들이 좋은 경험과 실력을 쌓을 수 있는 무대를 보고 더불어 함께 저희가 한부모 가정을 도울 수 있는 한부모 가정에서 사회적 고립과 또 경제적으로 자립하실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도록 행사를 마련합니다. 1회가 지나고 2회째인데 이 저희와 같은 마음으로 도와주셔서 너무 힘이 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많은 관심이고요. 더욱더 성원과 응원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잠깐 인사드렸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이 종합문화복합공간 더리 스튜디오 대표님 저희 12월까지 이사를 할 때 공간을 대관을 무료로 해주셨습니다. 잠깐 나오셔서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복합문화공간 더리스 회장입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이렇게 유니버설 모델 협회하고 깊은 한부모가 자선 패션쇼로 주관하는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잠깐 한 말씀드린 세계적으로 유명한 테슬라 회장이 이런 말을, 사람들이 자기 휴대폰 배터리가 죽어 휴대폰 충전기를 못 찾 패닉에 빠지고 그냥 자기 계획을 세우나 하지 못해 패닉에 빠지지 않아. 근데 여러분들을 뵈니까 여러분들을 세우고 이렇게 실천을 하면 빛나는 저희 빛나는 복합문화공간 더 리스를 더욱 빛나게 해주시고.
저희 지금 2회째인데 저도 그럼 한마디 하겠습니다. 자, 저희 시작을 해서요.